마두로가 되고 싶습니까? 아니면 우리와 손을 잡겠습니까? 지금 전 세계 지도자들의 등골을 서늘하게 만드는 이 한마디. 이것은 단순한 외교적 수사가 아닙니다. 국가의 생사 여탈권을 쥔 세계 최고의 권력자가 던지는 사실상의 사형 선고 혹은 항복 권고입니다. 한때 남미의 맹주를 자처하며 미국에 당당히 맞섰던 베네수엘라. 하지만 그 결과는 어땠습니까? 화폐는 종이조각이 되었고 국민들은 쓰레기 더미를 뒤지며 엘리트들은 국경을 넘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다시 백악관의 주인으로 돌아오면서 그는 가장 먼저 이 마두로의 유령을 불러냈습니다. 나를 거스르는 자, 제이의 베네수엘라로 만들어주겠다. 이 노골적이고도 잔혹한 트럼프식 불도저 외교가 시작되자마자 전 세계 경제 지도는 유례없는 속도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어제의 적들이 갑자기 백기를 들고 영원할 것 같았던 반미 연대의 균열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남의 나라 이야기일까요? 이 거대한 폭풍의 끝은 결국 우리 대한민국 그리고 여러분의 계좌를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서울코드는 트럼프의 이 치명적인 한마디가 어떻게 전 세계 국가들을 무릎 꿇리고 있는지, 그리고 그 파괴적인 영향력이 한국 경제에 어떤 거대한 파도로 닥쳐올지 그 소름 끼치는 내막을 긴급 분석합니다. 베네수엘라의 니콜라스 마두로, 그는 트럼프에게 단순한 독재자가 아닙니다. 자신의 명령을 거역했을 때 국가가 어떻게 처참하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완벽한 본보기입니다. 트럼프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과거 재임 시절 단 한 번의 서명으로 베네수엘라의 국영 석유회사를 마비시키고 그들의 생명줄인 달러 결제망을 끊어버렸던 그 짜릿한 파괴력을 말입니다. 당시에 베네수엘라의 물가 상승률은 무려 수백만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한 나라의 경제 시스템이 완전히 증발해버린 것입니다. 트럼프는 이제 이 모델을 전 세계로 확장하려 합니다. 미국의 이익에 반하는 행동을 한다면 너희 나라의 화폐 가치를 쓰레기로 만들고 중앙은행의 자산을 동결하며 국제사회에서 철저히 고립시키겠다. 이 경고는 브릭스를 중심으로 뭉치려던 국가들에게는 공포 그 자체로 다가왔습니다. 트럼프식 외교의 핵심은 불확실성과 극단적 압박입니다. 그는 신사적인 대화를 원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목줄을 쥐고 있는 달러 패권을 휘두르며 협상 테이블에 앉기도 전에 이미 승패를 결정짓습니다. 마두로 당할래? 라는 말 속에는 미국의 금융 시스템에서 퇴출당할 각오를 하라는 서늘한 협박이 담겨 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의 귀환 소식만으로도 신흥국들의 통화 가치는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자본은 이미 눈치를 채고 미국으로 회귀하고 있으며 반미를 외치던 지도자들은 조용히 뒷거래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치적 선언이 아니라 전 세계의 부를 미국 중심으로 강제 재편하겠다는 거대한 설계의 서막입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트럼프의 이 불도저가 향하는 곳은 비단 적대국뿐만이 아닙니다. 미국 우선주의라는 이름 아래 동맹국들에게도 똑같은 잣대를 들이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익을 주지 않는다면 너희도 예외는 없다. 이 원칙은 한국 경제의 근간을 흔드는 가장 위험한 변수가 되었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그리고 우리가 누려왔던 자유무역의 혜택들. 트럼프는 이 모든 것을 거래의 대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그의 요구에 부합하는 답을 내놓지 못한다면 그가 던지는 질문은 우리에게도 똑같을 것입니다. 한국, 너희도 마두로처럼 고립의 길을 걷겠느냐, 아니면 모든 것을 내놓고 생존을 택하겠느냐. 지금 이 순간에도 트럼프의 한마디에 글로벌 자금의 흐름이 바뀌고 있습니다. 금리는 널뛰고 환율은 예측 불가능한 영역으로 진입했습니다. 항전을 포기하고 무릎을 꿇리는 국가들이 늘어날수록 트럼프의 자신감은 더욱 광폭해질 것입니다. 그 광폭한 에너지가 한국의 수출 전선과 우리네 장바구니 물가에 어떤 쓰나미를 몰고 올지 이제 우리는 그 잔혹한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이십 년차 작가의 시선으로 분석한 이 거대한 경제전쟁의 서막, 과연 우리는 이 폭풍우 속에서 살아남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트럼프가 던진 마두로라는 공포의 메시지, 그 이면에 숨겨진 미국의 진짜 야욕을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그들을 이토록 비굴하게 만드는 걸까요? 도대체 무엇이 그들을 이토록 비굴하게 만드는 걸까요? 한 나라의 자존심마저 버리고 트럼프의 발밑으로 기어들어가는 지도자들, 그들이 멍청해서일까요? 아니면 단순히 겁이 많아서일까요? 답은 훨씬 더 냉혹한 현실에 있습니다. 그들의 목에 걸린 달러라는 보이지 않는 올가미가 서서히 조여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어느 날 갑자기 우리나라의 모든 은행이 국제 결제망에서 차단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기름 한 방울, 식량 한 톨 수입할 수 없고 기업들은 수출 대금을 한 푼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이것은 전쟁보다 더 잔인한 경제적 사형 선고입니다. 트럼프는 바로 이 지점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는 복잡한 외교 수사 뒤에 숨지 않습니다. 나와 거래할래? 아니면 굶어 죽을래? 라는 아주 단순하고도 강력한 선택지를 던집니다. 과거에는 다극화 체제를 외치며 중국이나 러시아와 손을 잡고 미국에 대항하려는 움직임이 활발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의 귀환은 그 모든 희망 회로를 박살냈습니다. 트럼프는 단순히 관세를 올리는 수준이 아닙니다. 미국의 막강한 금융 패권을 이용해 상대국 중앙은행의 손발을 묶어버립니다. 이제 각국 지도자들은 깨닫기 시작한 것입니다. 싸워서 이길 수 없다면 차라리 가장 먼저 굴복해서 조금이라도 나은 조건을 얻어내는 것이 생존의 유일한 길이다. 이것이 지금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항전 포기의 본질입니다. 명분보다는 실리를, 자존심보다는 생존을 택한 비참한 현실이죠. 트럼프의 협상 기술, 이른바 거래의 기술은 여기서 극에 달합니다. 그는 상대방이 가장 고통스러워하는 지점을 정확히 찌른 뒤 아주 작은 퇴로를 열어줍니다. 그 퇴로를 지나가기 위해 국가들은 자국의 핵심 자산을 넘기거나 미국의 입맛에 맞는 정책을 수용해야만 합니다. 이것은 대등한 국가 간의 협상이 아닙니다. 포식자가 먹잇감을 앞에 두고 벌이는 잔혹한 요리법에 가깝습니다. 중동의 산유국들부터 남미의 자원 부국들까지 줄줄이 트럼프에게 충성 맹세에 가까운 메시지를 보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더욱 소름 돋는 점은 이 목조르기가 실시간으로 우리 경제 데이터에 반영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달러 인덱스가 치솟고 신흥국 화폐 가치가 폭락하는 현상, 그것은 단순히 시장의 움직임이 아니라 트럼프라는 거대한 포식자가 움직일 때 발생하는 파동입니다. 자본은 가장 영리하고 비겁합니다. 승자가 누구인지 이미 알고 있는 돈들은 이미 미국으로, 달러로 무서운 속도로 집결하고 있습니다. 항전을 포기한 국가들의 뒤편에서 트럼프는 미소를 지으며 다음 사냥감을 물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냥감의 목록에는 슬프게도 우리 대한민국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트럼프가 이토록 잔인하게 전 세계를 압박하며 진짜로 노리는 최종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단순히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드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 이상의 전 세계 자본과 자원을 독점하려는 거대한 설계가 숨겨져 있는 걸까요? 이제 트럼프가 벌이는 이 위험한 도박의 진짜 목적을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단순히 남의 나라 지도자들을 길들이는 것이 끝이 아닙니다. 트럼프의 머릿속에는 훨씬 더 거대하고 훨씬 더 잔혹한 New World Order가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 핵심은 바로 두 가지, 에너지와 달러입니다. 트럼프는 이미 선언했습니다. Drill, baby, drill. 땅만 파면 쏟아져 나오는 셰일 오일을 앞세워 전 세계 에너지 시장의 포식자가 되겠다는 야욕입니다. 이것이 왜 무서운지 아십니까? 에너지는 모든 산업의 기초입니다. 미국이 에너지를 독점하고 가격 결정권을 쥐는 순간 전 세계 제조국들은 미국의 허락 없이는 공장조차 돌릴 수 없는 처지가 됩니다. 과거 오일 쇼크가 중동의 칼날이었다면 이제는 미국의 셰일가스가 전 세계 경제의 목줄을 쥐는 에너지 단두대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트럼프는 미국 우선주의를 넘어 미국 독점주의로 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미국의 국채금리와 달러 가치를 보십시오. 트럼프의 귀환과 함께 전 세계의 눈먼 돈들이 자석에 이끌리듯 월스트리트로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이 고금리와 경기 침체에 허덕일 때 미국은 그들의 고혈을 빨아들여 자국의 경제를 재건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인플레이션의 수출이라고 부릅니다. 미국 내의 물가 부담을 관세와 강달러를 통해 전 세계로 떠넘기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다른 나라 국민들은 더 비싼 값을 치르고 물건을 사야 하며 그 이익은 고스란히 미국의 기업들과 투자자들의 주머니로 들어갑니다. 전 세계의 부를 미국 중심으로 강제 재편하겠다는 이 소름 끼치는 설계, 이것이 트럼프가 꿈꾸는 진짜 야욕의 실체입니다. 트럼프에게 동맹이란 가치는 이제 없습니다. 오직 장부상의 이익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자원과 자본, 이 두 가지 강력한 무기를 동시에 휘두르는 트럼프의 미국은 이제 단순한 강대국이 아닙니다. 전 세계 경제 생태계를 파괴하고 자신들만의 제국을 건설하려는 포식자 그 자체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거대한 설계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은 어디에 서 있습니까? 트럼프의 이 야욕이 단순히 강 건너 불구경으로 끝날 수 없는 이유, 그것은 바로 한국 경제의 생존줄인 수출 전선에 직격탄이 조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동치는 환율과 금리, 그리고 트럼프가 요구할 잔혹한 거래의 대가들. 현재 원달러 환율을 보십시오. 과거 우리가 위기라고 불렀던 수치들이 이제는 일상이 되어버린 고환율의 시대, 이른바 뉴노멀의 공포가 우리 경제의 숨통을 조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보호를 받고 싶다면 그에 걸맞은 대가를 지불하라. 이것은 외교적 협상이 아니라 사실상의 안보 구독료이자 생존세입니다. 한국의 주력 산업인 반도체와 자동차를 생각해 보십시오. 트럼프는 이미 우리 기업들의 팔을 비틀어 천문학적인 규모의 미국 현지 투자를 끌어냈습니다. 수천억 달러에 달하는 우리 자본이 미국으로 흘러 들어가고 정작 우리 땅에는 공장이 멈춰서는 제조업의 공동화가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탈출구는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역설적이게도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야 새벽이 오듯 트럼프라는 이 거대한 폭풍은 준비된 자들에게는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기회의 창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서울코드가 분석한 생존을 위한 K 시나리오, 그 핵심은 영리한 실리와 대체 불가능한 가치에 있습니다. 트럼프는 모든 것을 거래의 대상으로 보지만 반대로 말하면 그에게 반드시 필요한 폐해를 쥐고 있다면 우리는 이 판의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이미 전 세계 LNG 운반선 시장을 장악한 한국의 조선업은 트럼프에게 단순한 외국 기업이 아니라 그의 야망을 실현해줄 유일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또한 트럼프가 동맹국들에게 스스로를 지키라며 방위비 분담을 압박할수록 전 세계는 가성비와 성능이 검증된 K-방산으로 몰려들 수밖에 없습니다. 개인 투자자 여러분, 이제는 과거의 관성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강달러 시대의 달러 자산을 보유하는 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이며 미국의 공급망 재편 속에서 실질적인 이익을 챙길 수 있는 산업군으로 포트폴리오를 빠르게 재편해야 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깊이 있는 분석이 여러분의 생존 전략에 작은 나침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거대한 경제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저희 서울코드가 가장 날카로운 시선으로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